여기서 자기가 꼭 나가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.
저는 내일 출근해야 합니다.
제가 주말에 결혼을 하는데요.
아니 결혼을 하는데 왜 여기 온 거지?
아, 살려주세요.
땡.
아.
신랑이 경찰이에요.
오빤 몇 살이에요?
나? 34.
마이너스 2살.
들어가 땡.
我要去坐飞机才知道。
땡이요 땡이요 땡이요.
나 갈래요.
어딜?
순이가 기다려요.
순이가 누군데?
강아지.
일로 와봐. 이거 한 번만 쏘자. 어? 이거. 어? 어? 야 들어가.
아 씨발 진짜. 아, 내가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려는데.
하지 마.
야 고필이 어떻게 들어왔어?
맥주 공짜로 준다 그래서요.
누가?
설까치 오빠가요.
야 설까치가 누구야? 어떤 새끼야? 설까치야 족까치야. 너 이 새끼야 누가 이 미성년자들 받으라고 그랬냐?
동네 친한 동생들이고요. 제 한 다리 후배예요.
야 너네 몇 살인데?
19이요.
아!